뚜껑을 어떻게 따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되는데 돌려지죠? 근데 원래는 아래까지 쫙 묻어 있거든요. 그거를 벗겨내야만 이거를 뚜껑을 딸 수 있는지 알고 제가 그걸 다 벗겨냈습니다. <laughs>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이가 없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한강군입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인사를 드리네요. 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차박을 떠나고 있습니다. 2023년에 들어와서 첫 차박인데요. 어디로 갈까 좀 고민을 했는데 좀 피곤하기도 하고 멀리 가는 거는 무리일 것 같아서 오늘 차박은 한강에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laughs> 한강공원에 도착했는데 거의 30분 만에 왔어요. 가까우니까 편하긴 하네요. 오늘은 한강 공원 차박이라 제가 음식도 그냥 편의점에서 다 사 먹으려고 하고요. 그냥 여유로운 시간 좀 보내고 싶어서 왔습니다. 근데 날씨가 좀 안 좋네요. 날씨가 화창했으면 여기 잔디에다가 저도 테이블 좀 깔고 그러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그래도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차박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다 했는데도 지금 시간이 5시 41분이에요. 근데 밤에 여기 이제 조명이 들어오잖아요. 불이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한강공원이라 편의점도 있고 화장실도 있어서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먹을 거리는 아무것도 준비 안 했고요. 그냥 편의점에서 <laughs> 간단하게 뭐 사서 먹으려고 준비 안 했어요. 자, 예전에는 서울의 상징이었는데 그래도 지금도 63빌딩 하면 다 알아주니까. 지금 생각보다 배가 고파서 뭘 먹을까 고민을 했는데 저쪽 보니까 BBQ 치킨을 팔고 있어요. 그래서 치킨을 먹을까? 근데 한 마리는 좀 다 먹기 힘들 것 같아서 반 마리 파는지 확인해 보고 반 마리를 팔면 치킨을 념념 해야겠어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네요. 이 한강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우리는 자주 보는 광경이니까 특별하지 않는데 외국인들한테는 이 황금색의 63빌딩도 보이고 이 뒤에 이렇게 큰 강이 있어서 이국적인 정취를 느끼나 봐요. 물어봤는데 한 마리밖에 안 팔아서 제가 한 마리를 다 먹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나왔어요. 라면 매운맛.
라면은 주초기계 이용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한 달 전쯤에 코로나에 걸렸어요. 3월 중순 정도에 걸렸는데 지금 한 달이 지났잖아요. 근데 아직도 미각과 후각이 안 돌아왔습니다. 한 50% 정도 돌아왔나? 처음에는 아예 진짜 못 느꼈거든요. 지금은 그나마 좀 짠맛, 단맛 1차원적으로 느껴지긴 하는데 디테일하게 <laughs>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별로 식욕이 없습니다. 제가 원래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뼈저리게 느낀 거는 미각과 후각이 돌아오면 그날 먹고 싶은 거는 그날 먹으려고 합니다. 주말에 먹어야지, 내일 먹어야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내일 당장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먹고 싶은 거는 바로 먹어야 됩니다. 아이고. 차로 갔으니까 가볍게 한잔 하려고 오늘도 위스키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메이커스 마크. 메이커스 마크 병치고는 좀 이상하죠? 여기에 원래 그 밀랍 같은 게 있잖아요. 이 병은 그게 없는 이유가 제가 위스키에 관심을 갖고 처음으로 산 위스키가 바로 이 메이커스 마크인데 뚜껑을 어떻게 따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돌려지죠? 근데 그 빨간색 밀랍이 원래는 아래까지 쫙 묻어 있거든요. 그거를 벗겨내야만 이거를 뚜껑을 딸 수 있는지 알고 제가 그걸 다 벗겨냈습니다. <laughs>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이가 없는데, 이 메이커스 마크의 가장 큰 특징이 이 밀랍으로 이렇게 흐르는 듯이 이렇게 봉한 건데, 그거를 제가 모르고 다 벗겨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민둥민둥한 메이커스 마크가 됐는데, 역으로 다른 메이커스 마크는 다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 거는 <laughs> 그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메이커스 마크 전용 잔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메이커스 마크 행사를 갔어요. 그때 삼각지역에서 쭈라는 오프라인 이벤트를 했었는데 거기 가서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 이 컵을 구매를 하면 거기서 바로 이렇게 왁스에 담가주거든요. 이렇게 딱 세워놔요. 그럼 이렇게 주르륵 흐르죠. 그 모양이 그대로 남았습니다. 오늘은 그냥 마시지 않고 제가 편의점에서 얼음을 사왔거든요. 그래서 얼음과 콜라가 있기 때문에 버번콕을 해서 먹겠습니다. 확실히 미각이 아직 안 돌아와서 그냥 약간 달짝지근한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위스키 맛이 전혀 안 나고 콜라 맛도 그렇게 안 나요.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제가 구독자가 4,000명을 돌파를 했어요. 요새 들어서 좀 구독자가 많이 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 1부터 지금 4,000명이 넘을 때까지 그 숫자가 쌓여가는 거를 실시간으로 봐왔잖아요. 그래서 구독자분이 한 분 한 분 늘어날 때마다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특별한 사람도 아니고 평범한 직장인인데 제가 취미로 유튜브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 영상을 보고 좋아해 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셨다는 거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고, 그런 감사에 대한 보답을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많이 하는데, 결국 제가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서 이 구독하시는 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게 제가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많이 고민하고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구독자가 많이 는 이유는 작년 10월에 도쿄를 갔다 오면서 후쿠오카, 오사카 이렇게 일본 여행을 계속 가고 있잖아요. 거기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쇼츠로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 쇼츠가 원래 노출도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봐주시고, 거기에서 또 일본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쌓여가다 보니까 쇼츠 컨텐츠를 보시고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일본 여행을 앞으로도 많이 갈 계획이고요. 일본에 갈 때마다 좋은 장소들 찾게 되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달 3월 달에도 후쿠오카를 다녀오려고 했어요. 다 일정을 잡아놨었는데 후쿠오카 떠나기 일주일 전에 딱 걸렸거든요. 그래서 다 모든 걸 캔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 현지에 대한 컨텐츠가 많이 떨어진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수급을 하러 일본을 가야 되는데 제가 5월 달에 도쿄를 가거든요. 3박 4일 일정으로 제가 예약을 다 해놨고 이번 컨셉은 혼여입니다. 3박 4일 동안 혼자 여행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곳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혼자 여행을 하면서 재밌는 곳들 많이 발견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1편의 마지막 장면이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데 앞으로 전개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